안녕하십니까. 유튜브에 단도 썰을 풀고 있는 단도티비의 류투버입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아홉 살 때부터 스물여섯 살까지 정말 심각한 도박 중독자였습니다. 토토를 끊을 수 있었던 기회도 정말 많았고요. 빚을 다 갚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도 너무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토토를 끊지 못하고 어, 굳이 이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정말 멍청한 놈입니다. 예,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 중에서는 도박과 전혀 무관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솔직히 그분들도 앞으로 살면서 도박 유혹을 몇 번 정도는 어, 겪으실 거예요. 근데 그런 유혹을 겪었을 때 그냥 제 방송 아니면 제가 생각나가지고 아, 도박 안 해. 그때 유튜버 썰 봤는데 안 하는 게 좋더라. 이렇게만 생각이 나신다면 어, 저로서는 진짜 바랄 게 없겠습니다. 또 이 제목을 보고 오신 다른 분들 중에서는 저 같은 이제 심한 도박 중독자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 삶이 너무 끔찍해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시는 분들, 아니면 이 힘든 현실을 잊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 돌고 돌고 돌다가 결국 저 채널까지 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 힘든 삶 이제는 벗어나셔야죠. 제 방송을 보고 용기를 내셔가지고 단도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제가 단도하면서 겪었던 것들, 정말 이 비참했던 삶들, 여러가지 단도 팁들, 이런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. 제 방송을 보고 많은 도움을 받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한번 이제 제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제 얘기긴 하지만 아마 다른 도박 중독자분들이랑 크게 다를 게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도박 중독의 끝은 모두가 다 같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아홉 살 때 처음으로 도박을 시작하게 돼가지고요. 작년 스물여섯 살 때까지 칠 년 동안 도박 중독의 삶을 살았습니다. 이제 도박을 한 지 칠 년 정도 됐는데 그 사이에 누적 빚이 사천만 원, 그리고 제가 잃은 돈은 제가 예상하기로는 최소 한 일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대로 된 이제 직장에서 근무를 해도 오래 못하죠. 도박하는 사람이 어떻게 한 곳에서 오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결국엔 제가 도박을 하지 않았으면 절대 접하지 않았을 삼 대 쓰리디 직종, 상하차, 노가다, 배달, 네, 이런 일들을 많이 했었고요. 이게 그 삼 대 이 쓰리디 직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십 대 초중반에 대학생이라면 충분히 이제 제대로 된 직장을 갖고 자기 경력도 쌓고 미래를 바라보며 살았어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써보지도 못한 그 도박 빚들, 이걸 갚기 위해 정말 이런 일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낭비했었습니다. 그게 정말 가슴 아픈 거죠.
하필이면 또 제가 도박을 열아홉 살 때 시작하게 돼가지고요. 원래 제가 갈 수 있는 대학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아래 대학을 가게 되었습니다. 심지어 그 대학에서조차도 어, 고등학교로 치면 퇴학이죠. 지금 제적 상태에 있어서 복학도 하지 못하고 있고요. 삼 학년을 끝낸 제 학점은 지금 이 점 사 점입니다. 제가 나중에 뭐 복학해서 졸업을 한다고 해도 정말 답이 없는 학점이죠. 부끄러운 얘기지만 스물여섯 살 먹고 정말 효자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집에서 가출도 했었고요. 삼 년을 넘게 사귄 정말 사랑했던 여자친구, 제 도박 이런 것도 다 이해해줬던 여자친구도 결국에는 도박 때문에 헤어지게 되었습니다. 칠 년을 넘게 도박을 하면서 이 불규칙한 삶과 또 안 좋은 식습관을 가지면서 건강도 많이 나빠졌고요. 단순히 이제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안 좋은 각종 정신질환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. 평생 꿈꿨던 미국 유학도 가기 세 달 전에 도박이 재발해서 결국엔 못 갔어요. 갈 수 있었는데. 또 이제 신용등급 같은 경우도 정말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작년에는 결국 공식적으로 이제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. 이 모든 일들이 도박을 하면서 단 칠 년 만에 생긴 일들입니다. 이거 외에도 제가 잃은 게 너무 많은데요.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정말 밤을 샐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나머지 일들은 이제 천천히 나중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런 정말 끔찍했던 제 삶이 예, 단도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서서히 나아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 이제 작년 오월 이십오일, 아직도 기억나요. 그 경기가 새벽 엠엘비 경기였는데 그 경기 베팅을 마지막으로 단도를 시작했고요. 이제 그 다음 날이죠. 이십육일에 단돈 오만 원을 들고 집을 나갔습니다. 집을 나가서 친구 집과 이제 직장 숙소들을 전전하면서 제가 단도 생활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. 이제 한 십 개월 정도 지났죠. 십 개월, 한 십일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빚도 이제 그 많던 빚들이 어, 지금 이제 구백만 원 정도 남았습니다. 올해 안으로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정말 연체가 많았는데 그 연체들로 이제 다 정리했고 더 이상 빚독촉에 시달리지 않으면서 정신적인 여유도 좀 찾았습니다. 옛날에는 하지 못했던 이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는 이제 그런 재정적인 여유도 되찾게 되었습니다. 이 단도를 시작하면서 가장 좋은 점이 원래 도박을 하면서 정말 오늘만 보는 삶, 내일이 없는 삶을 너무 많이 살았었는데 이제는 내일을 바라보는 삶, 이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삶을 다시 되찾았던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단도는 이제 평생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제 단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싶고 저 또한 이제 단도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유튜브 방송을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이 도박 중독은 정말 쉽게 고쳐지지 않는 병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이제는 정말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다, 아니면 주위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심각한 도박 중독자다, 그런 분들은 이제 구독하셔서 제가 단도하면서 겪었던 일들, 정말 바닥까지 떨어졌던 일들, 그리고 단도 여러가지 팁들, 이런 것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. 다음 영상에는 이제 단도에 도움되는 여러가지 방법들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